아, 잠깐만. 이 국가정보 떨어졌는데? 아, 괜찮나? 일단 핵이 갑자기 없어졌네. 국가정보 괜찮아요? 아니, 저녁 해져서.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무슨 소리지? 아, 저녁이어서 잘.
나는 네 국가정보원을 세상에서 가장 센 좀비로 만들겠다.
안 돼! 제가 어서 계단 타고 내려가. 안 돼! 안 돼! 국가정보원 제일 센데.
나는 국가정보원 좀비가 되었다. 가장 센 좀비가 되었다.
어? 잠깐만. 아, 벌써 좀비 됐다고? 잠깐만.
그 좀비 보스의 영혼까지 해서
아, 뭐야. 뭐야, 좀비가 엄청 많아.
안 되겠다. 너희
아.
하연이를 바다로 보내겠다.
뭐야.
아이 좀비 죽여. 저 하연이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튀어.
안 죽어. 어디 죽어?
아, 튀어.
죽어.
아! 아, 여기 어디야? 어? 뭐야, 이거 감옥이야. 아니, 나오면 되지. 어?
나는야 국가정보원 보스.
아니!
나는
아니! 아니, 무슨 좀비 보스에다 국가정보 보스까지 있어.
그냥 해. 그냥 해.
에휴.
그냥 해.
에휴, 어떻게 저렇게까지 있냐. 아이, 그래봤자 뭐 약하겠지. 니 네온 앞에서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뭐?
니 네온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어?
이거는 바뀌지 않네. 조용히 해라!
데저트 이글의 앞에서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어이, 들어가.
MP7 네온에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넌 이제부터 재수야. 재수 0099. 지금 들어가. 뭐? 나, 어?
<laughs> 아이씨.
일로 와!
살려줘! 살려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빠, 아픈 거야, 아픈 거, 아픈 거.
일로 와,
아이씨. 아우, 튀어!
일로 와. 난 절대 죽지 않지. 왜냐면 좀비 보스의 힘도 받았기 때문이야. 일로 와.
아이씨.
일로, 아니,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이 사람들은 어디서 라디오?
<laughs>
또 이상한 뭐야?
음이 댄스! 자, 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We play, we play. 조이, 조이 갱, 조이, 조이 갱. We play, we play.
나 그거 니 내가
조이, 조이 갱, 조이, 조이 갱, 조이, 조이 갱.
왜 방금 마음에 안 들었는지 알아?
하하.
좀비버스, 국가정보버스까지 있는 걸 모르다니 난 너를 아주 실망했어.
어씨. 뭐야, 밤 됐어, 갑자기.
AK! 같이!
아, 살려줘!
뭐 안 찍는 거야?
MC 네온!
충전!
어서 튀어.
SPL! 에디! OL! 총! 가자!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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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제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뭐야? 이러시겠다. 내가 들어가지 못하지.
어서 내려! 어서 내려! 어서 내려! 어서 내려! 에이, 자, 이러면 쉬겠다! 으아!
될 것 같냐?
아, 안 돼! 으아!
될 것 같아.
안에 들어왔다니!
아이고.
여기에서.
요즘 얘들 사이에는 아주 멍청해.
아따!
멍청해.
어서, 어서, 어서.
좀, 토크 맞죠? 아, 어디서 본지도.
오케이.
난 찾지 않는다. 어? 아!
아, 까비. 아. 오케이! 일단 부활하니까 방심은 안 돼, 방심은. 일단,
다시 간다.
아씨.
나는 역시 정범. I see you.
아씨, 겁나 무서워.
Where are you? I see you. 아이고, 우리
<laughs> 아하! 국가정보 좀비 잘했어, 잘했어. 하하하. 이제 학생 누굴 가둘까?
보스는 당연히 나지, 나야. 내가 니보다 힘이 더 센데 당연히 나야, 나.
아니, 왕은 나지 당연히. 내가 원조인데. 아, 됐고 어서 학생들 죽이러 가자.
어? 안 되겠어. 내가
야, 지금 나에게 무엇을 하는 거지? 나의 힘을 모르나! 힘을 모르나!
이거.
뭐야, 밖에서 총싸움 소리 나는데? 야, 좀비끼리 싸우는 거야? 아유, 그래도, 잠깐만.
그래, 내가 이겼다.
그래, 좀비 보스 이제 죽잖아. 잠깐만.
좀비보스를 내가 죽였지.
일단, 위험해. 일단은 좀비 보스 죽인 거야.
멍청한 좀비보스.
일단 다시 탈출 시도하자.
탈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잠깐만, 어떻게 눌렸어?
아,
좀 무서워. 아, 근데 참 한숨 자고 나니까 벌써 아침이래! 아침이래!
Hello.
머리통 맞춰. 머리통.
아, 알아? 뭐? 역시 너 직업이 뭐야?
아! 하! 하!
응?
아유!
치워라! 역시 너 특별한 걸 명령력이 좋아서 그런가?
아, 뭐야, 왜 이렇게 안 죽어?
나의 좀비들이었네. 내가 이 못생기고 아주 아주 이상한
<laughs>
좀비들이요. 저
아하, 방심하면 안 돼. 아, 겁나 무섭거든. 에이, 겁나 잘 따.
싫어요?
일단 겁나 잘 따가지고 일단 조용히 움직여야 돼.
야, 겁나 무서워! 아, 겁나 무서워.
Where are you?
아이씨, 겁나 무섭네. 헬리콥터 타고 오는 거 아니지? 오케이. 국가정보원은 이 뚱뚱해서 못 들어온다.
맞아.
뚱뚱해서 못 들어와, 여긴. 응.
아마도 그럴까?
그렇지. 여기 좀비도 못 들어와. 아! <laughs> 응, 못 들어와. 응, 못 들어와.
과연? 그럴까 진짜?
응.
못 들어올 것 같아?
응?
내가 들어오면 어떡할 건데?
못 들어오고 있잖아.
에? 들어와 볼게.
아, 잠깐만, 나 좀 이상한데, 지금?
한번 내가 들어와 줘봐.
아씨, 겁나 무서워. 아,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아우, 살았다. 응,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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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머리통 그냥 깨버릴 거야.
아, 머리통 깨고 올 거야? 그 전에 내가 깰게.
위치 알려줬지?
소리가 있는데 이거. 너는 절대 나를 이길 수 없을 것이오.
응, 어쩔 TV?
어, 뒤를 봐라.
응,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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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어씨, 어씨, 뭐야.
오케이, 와볼게.
어딨어? 왜 어딨어?
내가 네 쪽으로 가는 게 더 빠를까? 네가 도망치는 게 더 빠를까?
형이 나한테 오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그래, 그럼 난 국가정보원이라고! 난 네 형이 아니야.
내가 도망치는 게 더 빠르겠지만, 아직 이곳은 꿀자리라고. 절대 도망 안 쳐.
그래, 도망치지 마.
아, 근데, <coughs> 슬슬 이러니까 벽에 쪼여서 살짝 귀침 나오기도 하고.
네
진정한.
아마도 네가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 네 머리를 내가 먼저 깨줄게.
어휴, 겁나 무서워.
뭐야?
어딨어?
아씨, 겁내 무서워. 아, 그 소리 좀 그만 내면 안 될까? 아, 겁내 무서워.
네가 나와야지 내가 해줄 건데.
어디 있어?
난 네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어디서 나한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분노한다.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 아.
아직도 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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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힘들어 이거.
아, 아. 어, 뭔 소리야? 레드 다이아몬드?
어디에서 났는데?
아, 아, 몸이 저절로 움직여. 뭐야?
짱구 아빠 있다! 짱구 아빠다! 짱구 아빠가 너한테 저지를 걸고 있어.
아, 아, 자꾸 움직여져.
짱구 아빠 대단해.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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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케이. 피했다, 했다. 아, 목소리 겁나 무서워.
내가!
와봐!